이제 보니까 이렇게 몽글몽글하다라고 해야 되나요? 표현을? 은색 바디죠? 인피니티. 이 몽글몽글해요. 그리고 또 실내에 타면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도 아마 매력이 좀 더 뿜어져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도 전혀 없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해당 차량 오늘 판매 가격 중요하겠죠. 610만 원에 판매하고요. 제가 이거 전 차주분이 뭐 교환한 거 많아요. 전 차주분께서 12만 3천 킬로대에 미션 오일, 엔진 오일 교환하셨고요. 부동액, 냉동액 오일, 브레이크 패드, 뭐 프론트 브레이크 패드부터 시작해갖고 뭐 디스크부터 시작하고 다 교환하셨어요. 이 정비 내역서 있습니다. 실내에. 이거 그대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뭘 수리하고 뭘 교체했는지 아셔야지 해당 차량에 차주되실 분이 어떤 걸 수리하고 어떤 걸 더 추가로 해야 될지 이것도 따져보실 텐데, 근데 중요한 거 웬만한 거 다 교체해놨고요. 교환해놨기 때문에 추가 비용, 수리 비용 안 든다라는 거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자, 실 13만 5천 킬로. 실 키로수 맞고요. 외관 도장 쑥 훑어볼게요. 일단 디자인이 저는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이 몽글몽글한 이 라인을 따라서 깔끔합니다. 전면부 엠블럼 마크 물때 낀 거고요. 전면 센서, 전방 센서 사고 있고요. 보닛 부분에 뭐 스톤 데미지, 붓터치 단 1도 없어요. 전면부 유리에도 그렇고요. 나이스. 측면 바로 오실게요. 운전석 쪽 범퍼 휀다 단차였고요. 휠 데미지 없습니다. 깔끔해요. 나이스. 이럴 때 나이스. 자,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죠. 50에서 60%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 그리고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도어 쪽 상단, 중단, 하단, 붓터치, 문콕 전혀 없습니다. 아, 여기 꼭 찝자면 붓터치 요거 있네요. 요거. 이거 안 보이실 거예요, 카메라에는. 아, 보이네. 해상도가 좋네요, 카메라가. <laughs> 자, 이쑤시개로 콕 집어넣은 듯한, 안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고지는 해드리고 가야 되니까. 안쪽 도어 트림 보일게요. 메모리 시트 2개까지 지원되고요. 안쪽 도어 트림도 뭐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요거 매력 포인트예요. <laughs> 이게 지금 스튜디오가 환해서 안 보이는데요. 이 우리 문 열면 메르세데스 벤츠 나오듯이 인피니티 로고가 나옵니다. 영상에서 카메라에 잡히네요. 이 해상도 좋네, 이 <laughs> 카메라. 자, 전동 시트 되죠. 시트 사용감 볼게요. 버킷 부분에 해진 부분은 없는데 이 타고 내릴 때 주름은 살짝 있네요. 왼쪽 핸들도 그렇고요. 요 녀석 그립감 좋은 핸들. 그리고 트렁크 문을 열고 갑시다. 전동 핸들 잘 작동합니다.
운전석 뒤쪽 휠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 아까 동일하게 한 50에서 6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범퍼 휀다, 인피니티, 후방 감지 센서 4구 있고요. 후면에 썬팅기 들뜨거나 한 거 없고, 요 녀석이 앞부분도 그렇고 뒷부분도 약간 몽글몽글하다라고 제가 강조해 드리는데요. 좀 이뻐요. 멋있어요. 후방 카메라 지원되죠. 뭐 트렁크 공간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파스트 차량보다는 좁습니다. 트렁크 공간도는 그렇게 크게 넓지는 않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보조석 뒤쪽 주유구 따라 범퍼 휀다, 이거 진짜 외관 도장이 퍼펙트합니다. 훌륭합니다. 휠 데미지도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쪽 상단, 중단, 하단 문콕은 없는데요. 보조석 뒤쪽 보면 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이 붓터치 해놔서 잘 티는 안 나는데요. 화면에는 좀 더 도드라지게 티가 나네요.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큰 티가 안 나죠. 범퍼 휀다 단차하고 휠 데미지 없어요. 이거 진짜 외관은 완전 완벽합니다. 트레드, 타이어는 4짝 다 한 50% 트레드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시트 봐주시고요. 영상으로 즐겨주시고요. 운전석 쪽 1열, 보조석, 운전석, 전동 시트 다 되고요. 이게 정비 내역서거든요. 이거 같이 동봉해서 같이 보내드릴게요. 이 차주 되실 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걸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리가 있는지 없는지, 고쳤는지 안 고쳤는지 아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녀석 너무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 이거 뭐죠? 버튼 시동인데 이 케이스를 전 차주분이 해주셨어요. 캡틴 아메리카. 이거 까십시오. <laughs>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여십시오. 여기서 스타트 버튼 누르십시오. 웅장합니다. 실키로수 13만 5,229km 정확한 키로수입니다. 내비게이션 5인치 되어 보이죠? 블랙박스 앞뒤 2채널이고요. 후방 카메라 해상도 좋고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까지 미션 반동 전혀 없어요. 센터 fascia 쭉 보면 뭐 버튼 해짐이나 까짐 없고요. 자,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다 지원됩니다. 열선 통풍 다 지원되고요. 해당 차량도 선루프, 레일 특출난 레일 굴러가는 소리 없이 잘 열리고 원터치로 잘 닫히고요. 뭐 오염 부분, 뭐 상단 부위에서 특출난 오염 부분 찾아라 라고 하면 저 이거 고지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무조건 저는 차 소개할 때 저희 차량이라고 무조건 다 좋아요 라고 말씀 안 드려요. 고지해 드릴 건 고지해 드리고 정확하게 제가 이거는 참고하세요 할 부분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구매 결정하시면 되니까요. 저거 특출난 오염은 저거 하나 발견했고요. 요 녀석 이 시트 자체가 일단 럭셔리합니다. 이 뭐라고 그랬죠? 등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사이드를 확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딱 앉으면 그런 느낌을 다 줘요. 보조석도 그렇고 운전석도. 컨디션 최고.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멋있는 인피니티였습니다. 10년식이죠. 13만 5천 킬로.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610만 원에 판매하니까요. 배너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른 전화 예약 문의 주시고요. 3일 동안 한번 주행해 보십시오. 점검도 받아보시고요. 정비 내역서 같이 동봉해 드리니까요. 그 다음에 구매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